어떻게 보면 없어질 뻔했던 대회를 지금은 이제 대한민국에서 너무 독보적인, 어떻게 보면은 따라올 수 없는 대회가 됐는데 이렇게 됐던 원동력이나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글쎄, 뭐 독보적이다라고 생각은 아직은 안 하고 있는데 그래도 그렇게 또 봐주시고
어느 정도가 돼야 독보적이에요? <laughs> 네, 장구석 인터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2025년 장구석 인터뷰를 첫 스타트를 하는데 정말 특별한 분, WNGP MUSA BOB 총대장님이신 석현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오! <laughs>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WNGP MUSA BOB 총대회장 석현이라고 하고요. 네, 선수분들 25년 시즌도 화이팅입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와!
네.
이렇게 갑작스럽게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 지금은 이제 대한민국에서 너무 독보적인, 어떻게 보면은 따라올 수 없는 대회가 됐는데 이렇게 됐던 원동력이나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글쎄, 뭐 독보적이다라고 생각은 아직은 안 하고 있는데 그래도 그렇게 또 봐주시고 <laughs> 네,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감사한데 이제 뭐 fitness 대회나 바디빌딩 대회에서 안 하고 있는 좀 시스템들을 적용하려고 많이 노력했던 게 선수분들한테 많이 전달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하고요.
어느 정도가 돼야 독보적이에요? 네, 네. 네.
저희가 어떤 거를 좀 하겠다라고 했을 때 그거를 지키려고 노력하는 부분들, 네, 그런 것들을 좀 좋게 봐주시지 않았나.
네.
그래서 지금 좀 많이 사랑해 주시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죠 이제.
그때 이제 총대회장을 처음에 맡으셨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다른 이제 대회명을 바꾸면서 하셨을 때 책임감이 어마어마하셨을 것 같아요.
네. 전 단체가 이제 좀 이렇게 기울어서 안 좋은 상황이 됐을 때 그거를 이제 부회장인 제가 맡아서 다시 이끌려고 했을 때 차라리 이제 0에서 시작하는 게 더 좋지 않았겠냐.
네.
뭐 동일한 그런 상호를 쓰지 않고 다시 재론칭해서 하는 기점에서는 마치 이어져 오는 것 같은 느낌이 아니라 새롭게 하는 게 낫지 않았겠냐라는 얘기들도 들었거든요, 사실.
네.
그래서 그 준비 과정이나 다시 뭔가를 일으키는 과정에서는 힘들었죠, 사실.
네.
매일매일 일어났을 때 이거를 어떻게 하면 더 잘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지냈는데, 그거는 제가 뭐 어떻게 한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되는 일이 아니었더라고요.
네.
시간이 좀 필요했던 일인 것 같고, 뭐 제가 아닌 또 누군가 했어도 또 이렇게 잘 해오지 않았을까.
지금은 이제 좀 괜찮아지셨겠지만 그 당시에는 되게 좀 답답하고 화나고 약간 이런 부분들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때는 뭐 앞이 안 보였죠. 앞이 안 보이고 이제 그런 것보다 일련의 어떤 과정들보다 어쨌든 제가 이거를 하기로 한 상태에서 빨리 처리를 하고 정리를 해야 된다 생각 때문에 그리고 그 짧은 기간 안에 또 바로 21년도에 대회를 다시 브랜딩을 다시 바꿔서 했어야 되니까 저희가 준비가 사실 안 됐었어요. 지금 정도 대회할 수 있었을 만큼의 시간이 좀 있었다 그러면 기획도 좀 탄탄하게 하고 브랜딩도 좀 잘 해가지고 로고도 예쁘게 만들어서 대회를 했을 텐데 굉장히 짧았어요, 기간이. 그 단체가 이렇게 무너지고 정리하고 다시 대회를 하기까지 기간이 엄청 짧다 보니까 그냥 거의 잠을 안 잤죠.
그랬겠어요.
이제 저희 팀원들도 그렇고 많이 싸우기도 하고 뭐 그랬어요. 맞아요.
네.
그때 저희가 첫 대회 때 그래도 뭔가를 좀 해보자.
네.
우리가 막 차도 현대차 아반떼랑 모닝 2대에서 차도 3대씩 걸고 막 했거든요. 그래서 fitness 대회에서 처음으로 우리가 차 걸고 선수분들께 차 드리겠다라고 하면서 뭔가 이슈화를 좀 시켜서 우리가 지금 많이 바뀌고 있다라는 걸 좀 어필하려고 준비했는데 나중에 들어보니까 후원받은 줄 아는 거예요.
네. 세상에. 네. 네.
그 차를 저희가.
그렇게 생각할 것 같은데요?
네. 후원받은 거 아니거든요. 저희 돈으로 산 거예요. 그냥 저희 통장에 있던 거 제 친구랑 그냥 끄집어내가지고 차 계약하고 차 걷고 걸고 시작한 건데 이제 뒤에 <laughs> 선수분들은 아, 현대차랑 기아차에서 후원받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와.
그래서 이 <laughs> 기회를 발판으로
네. 그럼 그때 아반떼랑, 네.
아닙니다. 예, 저희가 산 겁니다.
직접 사신 거래요. 와, 그때 자료 사진 한번 넣으면서 이 해명을, 굳이 그런 것도 해명 안 하시네요.
<laughs> 네. 네. 안 하죠, 안 하죠. 하면 뭐예요.
와, 그런 것도 되게 신기해요, 보면은.
예. 시간이 흐르면 뭐 <laughs> 그때는 근데 어떠한 이 수익 구조는 떠나서 조금 빨리 변화되고 싶었어요.
막 해명하고 싶어 답답해 죽을 것 같은데. 네. 네. 네.
예, 우리는 좀 달라질 거다.
네.
우리는 더 괜찮아질 거다라는 거를 그런 부분을 통해서 좀 많이 어필하고 싶었죠, 그 당시.
대표가 되면 결정을 해야 되고 의사결정이 제일 좀 해야 될 게 많잖아요.
네. 네.
힘들기도 하고.
그렇죠.
그럴 때 이런 조언이라든지 의견을 많이 구하는 그런 분이 있으세요?
옛날에 아버지한테 많이 좀, 멘토가 아버지예요, 저는. 남자답게 의리를 저버리지 않는 선에서 항상 움직여야 되고, 눈앞에 보이는 어떤 이런 실질적인 부분보다는 같이 지내왔던 부분이 더 많이 중요시되게끔 중요하다라고 이제 가르쳐 주셔서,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당장 이렇게 하면 손만 뻗으면 이득을 취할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래도 뭐 함께 했던 사람들의 어떤 과정과 관계를 생각해서 얘는 잠시 미뤄두고 이걸 선택한다든지 이렇게 했던 것들이 제가 지금 꾸리고 있는 사업이나 단체가 다 사람으로 이루어지는 사업이기 때문에 잘 맞지 않았나 싶어요.
네. 네. 네, 정말 어떻게 보면 없어질 뻔했던 대회를 이렇게 다시 한국에서 가장 많은 대회 수와 참가 인원수와 이렇게 이제 만들으셨고 또 해외로 또 이렇게 쭉쭉쭉쭉 뻗어나가고 계신데 해외 진출에 대해서는 좀 예전부터 조금 계획이나 좀 목표가 있으셨나요?
네. 네. 사실 뭐 이런 생각이었어요. 국내도 바쁜데 무슨 해외야 뭐 이런 생각도 했어요, 사실.
네. 그러셨을 거예요. 딱 현실파니까.
예. 네네. 근데 우리는 그러면 다른 아시아 국가가 우리 브랜드를 가져가서 대회를 열고 우리는 그 문화 수출을 하고 하는 게 남들이 안 하는 거잖아요.
네. 그쵸.
저희가 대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것들이 좀 색다르고 신선한 것들을 계속 추구하고 매년 바뀌는 모습들을 선수분들한테 보여주려고 하는 입장이니까 그러면 이건 괜찮은 것 같다.
네. 네.
한국 브랜드를 해외 수출했다는 어떤 자부심도 좀 있으면서 또 선수분들께서 국내판 시합만 아니고 이제 해외도 나가는구나 라는 생각에 해외 대회 문의가 되게 많아졌어요.
네. 너무 있죠. 네.
생판 모르는 그냥 해외 대회 나가는 게 아니라 한국에 본사가 있으면서 본사 울타리 안에 있는 해외의 어떠한 리그니까 조금 안정감을 갖는 것 같아요.
네. 진짜.
해외 대회를 뛸 수 있는 구조가 된 거죠, 이제. 예. 그래서 해외 대회에 나갈 때 선수분들이 요번에 계획을 잡고 계신 분들이 꽤 많고요. 또 특전이 한국에서 프로전 하면 너무 이제 경쟁이 치열하니까, 근데 또 해외는 프로카드 발급이 들어가요.
네.
뭐 중국 프로카드 나가고 홍콩 프로카드 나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친구들이 프로의 자격을 얻고 뭐 상위권 BOB 대회에서 또 그랑프리전에 붙을 수 있는 구조가 돼 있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해외 대회라고 경쟁력이 약한 건 아니지만 도전을 해볼 만한 가치가 생기는 거죠, 이제.
그쵸, 그쵸.
예.
WNGP 무사는 뭐가 다른가?
저희가 추구하는 부분이 출전하는 선수분들한테 모든 분들한테 다 이렇게 다 같이 뭔가 어우러져서 저희가 기획한 부분들이 다 전달될 수 있게끔 기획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초심자 선수분들이나 경력이 오래된 선수분들이나 모두 다 같이 그 혜택을 받을 수 있게끔 기획을 하죠, 이제.
네.
그러니까는 난 아직 구력도 짧고 경력이 얼마 안 돼서 내가 저기 대회 나가봤자 나는 좀 별로일 것 같아 라는 생각을 안 하셔도 된다는 거죠, 이제.
네.
꼭 상위권 1등만 기억되는 그런 대회는 아니에요.
네.
뭐 등수가 조금은 낮더라도 또 그분들만을 위한 또 자리가 마련돼 있고 또 열심히 노력해서 뭔가 성과를 이룬다면 그거에 맞게끔 또 성장할 수 있는 구조적인 부분이 다 마련돼 있어요.
네. 네.
멀리 봤을 때는 이 출전하는 모든 선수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구조가 돼야지만 단체가 성장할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에 움직이고 있어요.
네. 네. 대표님은 실례가 안 된다면 MBTI가 어떻게 되시나요?
제가요, 이걸 못 외워가지고
<laughs> 원래 적어놓고 다니셔야 돼요.
항상 조정해놓고 다니거든요.
네.
ESFJ네요, 제가.
아, ESFJ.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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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현실적이고, 근데 좀 감정은 좀 이렇게 있으시고, 계획적이시고.
맞아요. 맞아요. ESFJ.
네.
맞아요.
내향적으로 보이시지만 사실은 외향적이신.
맞아요.
네. 사람을 통해서 힘을 얻는.
맞아요. 맞아요.
네. 아, 그래서 주변에 또 이렇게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렇다고 해서 아이가 <laughs> 주변에 사람이 없다는 건 아닙니다.